송기준 대 문남주의 대결.
여기 라이브 아니에요?
라이브 편집용이니까.
오케이! 이거만 이거만.
자, 둘, 셋.
네.
파이팅!
하. 자.
요.
자리. 됐다. 예. 오, 오케이. 잘 썼어.
헤이!
둘, 셋.
차!
아, 또 좋아, 형님.
이거 느낌이 좋은데?
쫄리는 거야, 이게.
이거 이기자.
아,
영상 딱 세 개만 올릴 거거든?
오케이, 오케이.
이걸 안 보고?
전판은 무조건 안 올려.
아유, 우리 일 등 했는데 올려줘요.
동민이 개 터진 거 그거 올려줄 건데.
파이팅!
하이. 자. 셋. 톡. 해야 돼.
바이 바이 바이.
톡, 가자. 흔들었다, 흔들었다. 멀다. 찬스해야 돼. 오, 오케이.
아이고.
형 가. 아, 낫다, 낫다, 낫다.
야, 이거 또.
땡겨.
괜찮아,
이런 게 애매해.
자, 이 대 영.
끊자, 끊자. 파이팅!
자, 자, 전화기, 전화기.
오.
조금 빼고. 간다. 다리.
아, 나이스. 자, 둘, 셋. 어, 좋다.
일 대 일.
다시.
화이팅!
예.
아, 예쁘다.
있다. 그렇지.
아, 좋아.
오. 어떻게 치는 거야?
오이, 뭐야?
수비수 없는 데다.
어. 간다.
삼 하나.
다시.
헤이.
하이.
더.
자. 전화. 다리 지키고. 그렇지.
나이스야. 아, 수비 좋아.
더. 충분해, 충분해. 그렇지.
야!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토스.
둘, 셋.
헤이.
아, 하나.
올라가자.
좋아.
어. 온다. 자리. 자리.
자, 둘, 셋. 어이.
사, 이.
다시.
어이.
예. 오케이.
아이, 좀 좋아.
저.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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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자, 하나. 자리.
바이 바이.
오케이, 오케이.
멀다, 멀다.
충분해. 됐어, 됐어. 급해, 급해.
바이 바이 바이.
뒤에, 뒤에. 자, 가운데 여기 있게, 여기 있게, 여기 있게 다 있어.
아이씨.
온다. 자리.
아하. 둘, 셋. 어이.
다시.
어이.
오, 오케이.
아, good.
더. 됐어.
아.
어, good.
나이스, 나이스.
오삼. 불고기.
하이. 하이야.
오, 좋아.
있다, 있다, 있다.
올렸어, 올렸어, 이제. 자리, 자리.
아, 나이스 선수야.
자리. 라운드하고. 좋아.
아!
둘, 셋.
헤이.
아, 나이스, 나이스.
자, 육삼.
따라가보자, 따라가보자. 초반이니까.
자, 자, 가자. 어.
아, good.
자. 엎드렸어, 엎드렸어. 급해, 급해.
나이스 볼, 나이스.
패스볼. 어, 있다, 있다.
빨리.
나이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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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왔다.
아, 형 빠르다, 형 빠르다.
앞에, 오케이.
아.
몸 공이요. 눈으로 보이지도 않는데 어떻게 바로 해야 되는지 이렇게요.
아, sorry, sorry, sorry. 아.
다시.
자, 칠삼.
어. 자.
아, 씨.
오케이.
어.
어, 둘, 셋. 좋아, 좋아.
아, 많다, 많다.
한 발 더 나가도 될 것 같은데? 여기 내가 오른발이야.
하이.
까비. 아, 시도 좋아, 좋아, 좋아. 한 번에 꺼내, 한 번에. 네트 봐줄게요. 다시.
그래.
뒤에.
Good.
오, 오케이.
아이고 비싸.
있다, 있다. 자, 그렇지.
아.
둘, 셋. 아,
하이. 파이어!
만들었어. 찬스 해야 돼. 찬스.
나이스 바로.
아우야. 됐어.
바로 바로.
찬스, 찬스 해야 돼. 멀어. 찬스 해줘요.
바퀴.
형 있다, 형 있다. 오케이. 가요. 다 했어.
헤이!
둘, 셋.
헤이! 좋아 좋아.
좋아요, 좋아요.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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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이야! 또.
와, 너무 많이 온다, 씨.
멀어. 오, 안으로 넣어.
가자!
아이야.
와이!
멀어. 뒤에. 오케이.
자!
아, 씨.
아, 나이스, 나이스.
일 대 사. 하이! 아이야!
방금 삼 번.
왔다. 어. 동실. 자. 일 번. 하나. 사. 다리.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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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다 좋아.
산다, 산다, 희남이 산다, 희남이 산다.
멀어, 멀어. 자리, 자리.
아, 나이스. 에이.
몇 번이야?
나, 나
일
번.
갑니다.
화이팅!
있다.
에이.
여름 매트.
이제.
삼 대.
아, 아 좋아 이제.
가자.
아이 좋아.
다시.
나요?
어디?
어이. 이지야.
먼저. 음. 자.
왜? 있다 있다 있다.
자, 바로 가야 돼.
하나, 둘, 셋.
아,
다 왔다 다 왔다.
삼 대 팔.
어디?
어이. 아, 까비.
보이죠? 서브 끝내.
십사 대 팔.
아까 실패했던 거. 아, 가자. 오.
아웃이야?
가이 가이 가이.
아웃이야?
예, 아웃.
십사 대 십.
십이 대 십.
어?
십사 대
십사 대 십.
오케이. 자, 이쪽.
맞아.
뒤에. 바로.
네.
어, 좋아 좋아.
이번에 형님 하면 되겠다.
사 대 십일.
십이요.
십?
네.
아, 십사 대 십.
이쪽 이쪽.
어이.
오케이.
아이.
자, 둘, 셋.